예수님을 좋아해, 예수님을 좋아해. 우리 기쁨, 우리 사랑 예수님. 예수님을 좋아해, 예수님을 좋아해. 늘 항상 우리 함께 한 그분, 나는 예수님이 좋아요.
빛이신 예수님이 말씀하세요.
저 사람 나사렛 촌동네 목수 아들이라 그러지 않았어?
나는 나를 보내신 아버지와 함께한다.
Oh my God. 얘네들 바보 아니에요?
어, 야, 얘네들이라니. 아무리 그래도 바리새인들이 네 친구는 아니잖아.
아, 아, I'm so sorry. Anyway, 어, 이 사람들 예수님이 그 많은 miracle을 보이시고 말씀을 전했는데도 도대체 believe하지 않잖아요.
응, 맞아. 나도 네 생각과 같아. 바리새인들 정말 무지무지 답답해.
그치?
음, 만약에 바리새인들과 같은 저런 상황에 놓인다면 과연 너희들은 다를까?
그럼요.
그럼요.
저희는 안 그래요. 저희는 한 번에 예수님을 알아볼 수 있어요.
Absolutely. 난 예수님을 딱 본 그 순간 바로 알아볼 수 있다고요.
어우, 두말하면 입 아프죠. 어떻게 예수님을 못 알아봐요.
음, 그래? 아, 그렇다면 예수님 시대는 아니지만 위와 비슷한 상황에서 너희들이 어떻게 대처하는지 한번 봐도 되겠어?
아유, 저희들 문제 없다니까요.
좋아. 그럼 내가 준비한 시대로 너희들을 한번 보내볼게.
네, 좋아요.
좋았어.
어? 어, 아, 여기가 어디지?
그러게.
저, 저, 여러분 이리로 모이십시오. 여러분께 마을 어르신의 말씀을 전달해 드리기로 하겠습니다.
어르신이 누구야? 어?
빨리 가자. 빨리 갑시다. 무슨 일이길래 사람들이 저렇게 몰려가는 거지?
글쎄, 아이, 조금 궁금해지는데. 아, 우리도 한번 따라가 볼까?
아유, 어르신이 뭐라고 하셨을까?
아유, 좀 그만 드리고 빨리 말씀 좀 하시지.
에, <clears throat> 자, 자, 여러분 지금부터 제 말을 잘 들으세요. 우리 어르신이 곧 춘궁기라 다들 어렵다면서 지난해 풍년으로 곳간에 곡식이 있으니 조금씩 나누자고 했습니다.
아유, 세상에나, 아유, 이렇게 고마울 때가.
아유, 날개만 없다 뿐이지 천사야, 천사.
아참, 그리고 어르신의 딸 아가씨께서 멀리 공부하러 가셨다가 돌아오시는데 저희 어르신께서 새로 지어 이사간 집을 모르니 혹시라도 길을 묻는 소녀가 있거든 길 좀 잘 안내해달라고 부탁하셨습니다.
아이고, 물론이지. 그 어르신 딸이면 그분도 어르신과 같으니 잘 안내해드려야지.
아유, 안내하다 말다. 동구 밖에서 어르신 집까지는 오랜 시간이 걸리니 그 아가씨가 오시면 하룻밤 재워도 드릴 수 있지. 안 그래?
아이, 물론이지.
자자, 그럼 저를 따라오세요.
예.
저 어르신이라는 분이 이 마을 사람들이 되게 존경하는 사람인가 봐.
그러게. 어? 근데 철수는 어디 갔지?
어, 아, 그보다 드림이 누나가 우릴 여기로 보낸 이유가 있지 않을까? 이 마을 사람들이 말하는 어르신이 누군지 먼저 알아보는 건 어때?
응, 그래, 좋아. 저기 저 사람한테 한번 물어볼까?
아, 저, 실례합니다. 아무도 안 계시나요?
응? 누구시오?
음, 아, 전 그, 그 어르신이라는 분이 누군지 궁금해서 찾아왔는데요.
에? 아이, 뉘신데 우리 어르신을 몰라? 에이, 그분으로 말할 것 같으면 아이고, 참으로 기가 막히게 좋으신 분이지. 몇 년 전 내가 아주 억울한 일을 당한 적이 있었지. 마을 관아에서도 내 억울한 이야기를 들어주지 않았어. 그때 어르신이 내 억울한 이야기를 들어주시고 직접 관아로 가셔서 나의 억울한 일을 풀어주셨지.
아, 그러셨구나.
그런데 그분의 따님이 지금 마을로 오고 계신다니 이번에 내가 따님이 오시는 길을 잘 안내해드려 그 은혜를 꼭 갚아드리고 싶다네.
아, 그렇군요.
저기 말씀 좀 묻겠습니다. 혹시 그 어르신이라는 분이 어떤 분이세요?
어머, 어르신을 몰라? 아, 이 사람들 간첩 아니야?
어, 간첩 아니에요. 궁금해서 그래요. 조금만 말씀해 주세요.
우리 어르신으로 말할 것 같으면 어느 해 흉년이 들어서 내가 많은 빚을 지게 된 거야. 어? 아, 그래서 내 딸이 빚 대신 노비로 팔려가야 하는데 아, 우리 어르신이 그 큰 돈을 이자 없이 빌려주시고 천천히 갚으라고 하셨어. 그리고 세월이 흘러 내 딸이 커서 결혼을 할 때도 아, 마치 자신의 딸을 시집 보내는 것처럼 기뻐하셨지.
와, 정말 대단하신 분이네요.
이 마을 어르신은 엄청난 부자이신데 겸손하고 사람들에게 자신의 모든 것을 베푸시는 정말 좋은 분이시거든. 마을 사람들 모두 그분께 얻은 은혜가 많아서 그분 따님께라도 그 은혜를 갚고 싶어 모두들 따님이 오시기를 기다리면서 준비 중이란다.
아, 그렇군요.
어? 어? 어르신 얼굴이라도 봐야 딸 얼굴을 알아볼 수 있을 텐데.
그 니쇼?
아, 아 예. 혹시 여기 어르신의 따님 얼굴이 어떻게 생겼는지 알 수 있을까요?
나 역시 한 번도 뵙지 못했어.
아, 이제 그럼 어르신이라도.
어, 이 사람이 우리 어르신은 아무나 만나는 분이 아니시네.
아, 네네. 참, 고참 되게 그러시네. 아이, 그럼 어떻게 한다?
뭐야, 왜 한 명이 아니고 둘이지?
잘 봐. 드림이 언니가 왜 우리를 이리로 보내는지 알아야 돼. 아마도 저 두 소녀 중 진짜 어르신의 따님을 찾으라고 보낸 것 같아.
나도 그렇게 생각했어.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못 알아본 것처럼 우리도 그럴까 봐 그런 거겠지? 하지만 우리는 어르신의 딸이 누군지 바로 알 수 있지 않을까?
당근이지. 근데 니들은 누가 어르신의 딸 같냐?
음, 나는
어, 난...
저기 배가 고픈데 국밥 한 그릇 좀 얻어먹을 수 있을까요?
아주머니, 저도요.
아유, 누가 어르신의 딸이지? 딱 봐도 어르신처럼 기품이 있고 예쁜 저 아가씨가 따님인 게 분명해. 아이고, 들이다 말다요. 하지만 거기 그 옆에 아가씨는 다른 데 가보세요.
어, 네? 어, 왜 저는 안 주시는 거죠?
아이고, 당신은 기품도 없고 못생겼잖아요. 우리 어르신의 딸이 당신처럼 생겼을 리가 없어요.
뭐라고요? 제가 그 어르신 딸이라고요.
아, 당신이 어디 봐서 어르신 딸이야. 어서 썩 나가지 못해요.
아, 아, 어, 아니, 제가... 어?
저 소녀가 자신이 어르신 딸이라고 하는데?
국밥 얻어먹으려고 그런 거겠지.
맞아. 아무리 봐도 부잣집 딸 같아 보이지 않잖아. 옷이 너무 허름해. 야, 만석군 딸인데 왜 저런 낡은 옷을 입고 다니겠어?
어, 너희들 말을 들으니까 그래 보인다. 그러면은 우리 저 소녀를 정하고 얼른 집까지 데려다 주자.
좋아. 아, 아, 추워. 실례합니다. 실례합니다.
뉘시오.
아, 전 이 마을 어르신의 딸인데 집을 찾다가 날이 너무 어두워져서 길을 헤매고 있습니다. 혹시 하룻밤만 신세를 져도 될까요?
아니, 여기가 어디라고 거짓말을 해? 이미 우리 아가씨는 응? 저 방에서 쉬고 있어.
정말 제가 그분의 딸이에요.
아니, 그래도 계속 거짓말을 하네. 어딜 봐서 어르신 딸이라는 거야? 어서 썩 꺼지지 못해?
아, 아.
아가씨께서 우산이 없어서 비를 맞고 있을 텐데.
저기요, 혹시 비를 피할 수 있게 우산 좀 같이 쓸 수 있을까요?
아, 저기 우산이 작기도 하고 전 따로 씌울 분이 계셔서요. 아, 아가씨 어서 오세요. 이리 오세요, 이리.
아, 고맙습니다.
아, 뭐야, 왜 아무도 내 말을 믿지 않는 거야?
자, 아가씨, 이제 집에 다 와갑니다.
먼 길 오시느라 힘드셨을 텐데 어서 가서 쉬세요.
어머? 우리 집은 이쪽이 아니에요. 저는 저기 저 산 밑에 사는 삼월이라고요.
에? 그렇다면 설마...
에이, 딸아, 아, 이게 어떻게 된 것이냐?
제가 아빠 딸이라고 마을 사람들에게 말했지만 아무도 아무도 믿지 않았어요.
참, 이 사람이 겉모습만 보고 판단하다니. 내가 겉모습만 보고 그들을 판단했다면 이 마을 모두를 구제할 수 있었을까? 아이고, 아이고, 참. 내가 사람들을 잘못 봤네. 잘못 봤어.
으, 그럼 저 아가씨가 진짜 어르신의 딸이었어?
Oh my God. 아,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어머, 어떡해. 우리가 지금 뭐 한 거지?
으흐, 그렇게 당당하게 큰 소리치고 장담하더니.
언니!
누나!
뭐야, 모두들 한 번에 알아볼 수 있다면서?
아유, 저기.
그게요.
그러니까 저...
바리새인들 역시 예수님이 나사렛 출신 목수의 아들이라고 예수님을 무시하면서 예수님의 말을 믿지 않았어. 아, 그리고 이들이 또 하나 잊고 있었던 게 있었지. 그건 바로 예수님은 세상을 판단하고 심판하러 오신 게 아니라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오셨다는 걸 말이야.
이제부터 저도 제 생각대로 보이는 모습만으로 판단하지 않고 믿음의 눈으로 예수님을 따르는 주의 어린이가 돼야겠어요.
저도요, 반성합니다.
네, 저도 그래요. 아, 정말 부끄러워요. 어.
너희들 모두에게 좋은 경험이 될 줄 알았어. 와, 그러고 보니까 우리 오늘 큐티 완전 완벽한데?
맞아요. 정말 좋은 경험이었어요.
좋은 경험이었어요.
그래, 그래. 앞으로는 우리 모두 사람의 겉모습만 보고 판단하지 않는 사람이 되자.
네, 언니.
네, 드림이 누나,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이 프로그램은 시청자 여러분의 소중한 후원으로 제작됩니다.
예수님을 좋아해, 예수님을 좋아해. 우리 기쁨, 우리 사랑 예수님. 예수님을 좋아해, 예수님을 좋아해. 늘 항상 우리 함께 한 그분, 나는 예수님이 좋아요. 예!